LA 갈비. LA 갈비.
원할머니 곱밥. 원할머니 곱밥. 원할머니 곱밥.
뭐라고?
전소민 씨 탈락. 전소민 씨 탈락.
아, 너 진짜 왜
아, 하는 사람만 참는 거 아니에요? 아, 이게 하는 사람만 참는 거 아니에요? 아, 몰랐어요. 그게 아니라, 아, 나는 아니, 나는 하는, 아니, 그게 아니라 하는 사람만 참는 줄 알고 와서 여기서 했을 때 이렇게 하는 줄 알고.
너 걸신이야? 탈락, 탈락.
전소민 씨 탈락.
몰랐어, 몰랐어.
이빨이 확 보였어요. 안 되고.
아, 진짜? 아,
다시 송지효 씨부터 세찬 씨로 해서 또 돌겠습니다. 이번에도 카테고리 음식.
네.
그냥 개비가 그냥 개비가 착효피, 착효피. 신선 간장게장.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저게 뭐야?
피스타치오 아몬드. 자, 홍현 씨 탈락.
해운대 안화갈비. 해운대 안화갈비.
잘한다.
상호명을 말해보시는.
이거 반대로 한번 꺾어볼게요, 방향.
이쪽으로. 언니한테, 너가 언니한테.
신흥동 떡국수. 신흥동 떡국수. 진짜 잘해. 진짜 잘해.
임창정 모서리 족발. 임창정 모서리 족발.
와, 진짜 잘한다. 야, 이거 못 참겠다.
왜 이렇게 많이
야, 이거.
와, 1등이다, 1등.
야, 순간적으로 네덜란드 할머니가.
임창정 모서리 족발.
네덜란드 할머니. 아니,
입술이 목젖까지 들어갔어.
여기가 이렇게 갑자기.
제가 오면서.
내가 언제?
야, 니네 둘이 너무 유난히 맨날 같이 앉아있네.
아니, 잠깐.
아니, 자기가 진짜 내 옆에 앉아서 끝에 앉으니까 바로 또 앉아.
야, 너 은근슬 왜 내 손 잡냐?
어?
야, 너 은근슬 왜 내 손 잡냐?
어?
은근슬 왜 내 손 잡냐?
너 왜, 너 자꾸 소민이 손 잡아.
이렇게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하더니 이렇게 하더니 가만히 있는 거 없어. 내가 얼른 뺐어, 놀래갖고.
아니, 나 아예 몰랐는데.
조심해요, 조심해요.
전혀.
야, 손가락이 안 느껴진다고?
조심해요.
어.
너 이제부터 내 옆에 앉지 마. 안 되겠어. 너 미션 할 때도 내 옆에 앉지 마.
알았어.
맨날 같이 앉아있네.
원래 여기 내 지정석.
나 내 지정석이야, 저기랑 저기.
아, 쟤네 둘이 뭐야?
자, 또 식사를 할 멤버 4명을 가릴 수 있는 미션은 Call My Name입니다.
Call My name?
Call my name. 저희 그때 인물 맞추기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거 할 거예요.
옷을 뭘 입고 다니나요?
약간 오버핏으로 입으시는데.
정답 드라큘라?
어? 정답.
근데 나는 걸신도 아닌데 망칠까 봐.
자, 앉아.
아, 광수 내밀고 우리가 먹기를 기대하는 거야.
진짜 할게요, 진짜 할게요.
광수야.
예.
광수야, 밥 먹자.
네, 진짜.
밥 먹자, 광수야.
예.
야, 여기 타이트하네.
타이트한 팀이네.
아, 쉽지 않겠다.
주세요, 주세요. 그냥 제가 무작위로 나눠드리면 되죠.
아, 쉽다.
아. 오. 오.
내가 달건이 생활을 17에 시작했다.
묻고 더블로 가시겠어요? 묻고 더블로 가.
Let's go, let's go.
아, 쉽다. 정답. 아, 정답? 달마도사. 정답. 아, 정답? 달마도사. 야, 달마대사. 아, 달마대사. 땡이야, 그것도 땡이야. 나 달마도사.
아, 선배님. 선배님.
야, 이게 아니야? 그럼 뭐야?
이분의 나이대가 어떻게 되세요?
잠깐만.
지금 현재 나이.
40대예요.
어?
어? 맞아?
너는 나중에 혼나면 돼. 오케이. 너는 나중에 혼나면 돼. 오케이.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잠깐.
괜찮아, 괜찮아.
아, 그래, 30대 말이야. 미안해.
아니야, 네가.
죄송합니다. 40대가 아니었어요, 그거? 야.
야, 너
30, 30, 30, 30.
누나?
40대?
누나?
30.
나중에 사과해. 나중에.
어이구. 결정적이다. 야, 근데 세찬이 진짜 다 왔어.
유턴해, 유턴.
아까 내가 하나님이라고 얘기했을 때 분명히 반응들이 왔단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럼 그 안에 추려된단 말이야.
그렇지.
이분은 십자가를 좋아하죠. 이분은 십자가를 좋아하죠.
혼잣말이에요, 질문이에요.
혼잣말이에요, 혼잣말이.
나도 답답해. 나도 답답해. 누구냐? 죽겠어. 같은 팀이야, 빨간색깔요. 죽겠어. 저기서 한쪽이 무너졌대. 여기가 이쪽이 무너졌대. 어.
십자가 아니야, 십자가 아니야.
십자가 아니야. 알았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난 내게 어렵나 본데.
아니, 안 괜찮아, 할 수 있어.
혹시 이분의 뭐 시그니처 자세가 있어요?
오, 이거.
나쁘지 않아.
예리하다. 아빠 다리.
아빠 다리? 정답! 아빠 다리? 정답! 간디. 아니야? 와! 간디. 아니야? 와! 와! 아니야! 간디도 아니야! 나 제발요! 나 진짜로. 간디가 아니야?
근데 다 비슷하다. 다 비슷해.
자, 둘 다 실패. 정답은? 자, 석가모니 거미.
누구야?
석가모니.
너 이거 몰라? 이 말 알아 몰라?
들어는 봤어요. 들어는 봤어요.
자, 일단 전소민 씨는 미니언즈.
아, 미니언즈.
귀엽네, 귀엽네.
귀여운 거 줬어.
귀엽네.
저 뭐, 제가 이거예요?
이거 아니야?
양세찬 씨. 아니요, 인어공주의 문어마녀. 우슬라.
너 모르는데 전혀?
아, 근데 궁금한데 이거 혹시 하이는 탈의하고 요것만 입나요?
야, 야, 말씀하니까 이거만 입고?
탈의하고 요것만 입나요?
야, 이거 뭐야? 아니야. 말도 안 돼.
근데 이거 괜찮아. 웃길 것 같아.
빨리 가라고.
네, 환복하시고 오시면 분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생님 너무 자주 뵙는 거 아니에요? 아, 제가 얼마 전에 월드에 놀러 갔는데 어머, 세찬아! 어머, 세찬아!
몰라, 이게. 몰라, 이게.
야.
너무 어설프게 준비한 거 아니야, 지금. 밑에 쟁겨 죽겠어, 지금 이거.
세찬이랑 묘하게 비슷해.
나랑?
너무 기대돼.
어? 딱불을 붙인다고요? 딱불을 붙인다고요?
어?
나도 분장은 많이 봤지만 딱불은 처음이야. 근데 소민, 너는 어떻게 한 번 안 빠지고 너는 매번 하냐?
아, 몰라. 나 분장 뭐 있나 봐, 진짜. 약속해요. 나 결혼할 때 이 모든 자료를 다 삭제하기로. <laughs>
아니지, 이 모든 자료를 결혼식 때 막 그 나오는 거 알지? 영상 틀어주는 거. 결혼식 전에, 식전에 틀어주는 거 있지? 무조건 나와야지.
뭐야? 얼굴이 뭘 칠한 거야? 멍든 거야? 얼굴이 뭘 칠한 거야? 멍든 거야?
이거 환자인데 지금? 아픈 환자?
<laughs> 질렸어.
전문가 맞으시죠? 죄송해요. 의심해서 죄송해요. 시작 단계에서 베이스 단계는 원래 이렇게 의심을 합니다.
언니 오셨어요? 왔어요. 언니.
누나 띠가 무슨 띠죠, 누나?
닭.
누나 오늘 닭이에요.
언니 오늘 닭이에요.
앵그리버드도 형 누나 화 많이 내거든, 누나. 아이고.
오빠.
아이고.
오빠 분장 좀 더 있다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할 게 없어요. 근데 나 지금 깜짝 놀랐어. 오빠 분장 하고 오신 줄 알았어. 오빠 하고 오신 거 아니에요?
야, 소민아, 그 하관 그 특수분장인지 한번 확인 체크해봐.
자, 유재석 씨는 오늘 하셔야 될 게 분장 법칙 걸린 거.
뭐예요?
오늘 라마.
그래서 라만 형은 유마로 활동할 거예요, 오늘. 그리고 중간에 <laughs> 너무 똑같아 사람들이 지푸라기 줄 수도 있거든요. 좀 먹어줘요, 형. 예?
세찬아, 너 되게 멋있다. 야, 멋있는데?
약간 나 뮤지컬 배우 같지 않니?
어.
야, 너네들 공연팀에서 사귀는 남친 여친 같아. 남친 여친 같아.
자기야.
네.
감사합니다.
시작됐다, 상황.
자기야. 자기야. 자기 오늘 문어야?
뭐? <laughs> 야, 이거 뭐야?
머리카락.
머리카락 있었어?
나는 그렇게 한 적 있어. 뭐 볼래 오빠 뭐 볼래 그러길래 아무나 봐, 난 너 볼 거니까.
넌 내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뭐 찍어요 자꾸 뭐 막 이렇게 찍고 뭐 하다가 이제 여자친구 이렇게 찍어요. 막 찍지 마 그러면 아 나 원래 이쁜 거 보면 꼭 찍어야 된다. 아 나 원래 이쁜 거 보면 꼭 찍어야 된다.
아 정말
저 그거 안 해요? 안 해요?
짜증나.
그런 거 안 하세요?
심쿵 기계라, 심쿵 기계야.
이거잖아, 이거잖아. 이거. 왜 찍지 마, 이러면.
찍지 마, 오빠.
나 원래 이쁜 거 보면 무조건 찍어야 돼. 나 원래 이쁜 거 보면 무조건 찍어야 돼.
아니야, 그렇게 안 해. 야, 오빠 이거 이상하지?
아, 너무 아니야.
전혀 아니야.
그 느낌 아니에요.
해봐, 찍지 마, 해봐, 찍지 마.
아, 오빠 왜 자꾸 나가지고 찍지 마.
나 찍은 거야, 나 찍은 거야.
셀카였구나.
나 이런 것도 좋아.
아, 웃기다.
못 찍는 거예요.
귓밥, 귓밥.
너 찍는 거야. 난 신기한 걸 보면은 가만히 못 보. 난 신기한 걸 보면은 가만히 못 보.
귓밥, 귓밥.
나는 신기한 걸 보면 아니, 내가 가만히 못 참거든.
내 귀가 왜 신기해?
아, 웃기다.
사람이다.
자, 전소민.
내 차에 기다렸다.
누구 있나 보다.
아니, 아니요.
질문하는 거는 약간 좀
그러니까
지금 없어요.
아, 없어.
없어. 약간 세찬이한테 마음이 있긴 있는데 저쪽에서 다가오지 않아.
오빠 아니 진짜 있으면 이렇게 못하죠.
진짜 마음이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네가 약간 마음이 막 있는 건 아닌데 이제 부모님들도 좋아하시고 막 하니까 약간 쟤는 어떨까? 뭐 이런 정도 해봤지, 무조건.
상상 정도는?
아니, 얘가 뭐 여지를 줘야지 상상을 하죠. <laughs> 여지를 1도 안 주는데 무슨 상상을 해요.
어떻게 해?
여지를 안 줘서 더 마음이
더 매력적이야. 왜냐면 더 매력적이야. 왜냐면 더
그런데 살짝 살짝 좀.
아니요, 진짜 되게 단호박이고 딱 그래서 더 멋있어요.
멋있어, 멋있어.
나중에 결혼하면 진짜 내 여자만 딱 어디 다 밖에 나가서 딱 철벽 치고.
박나래가 그래서 좋아한 거잖아요. 아니라고 거절해줘가지고 정확하게 아니면 아니다.
그 얘기 해줘야 돼.
어장관리를 안 하니까.
근데 너 왜 나한테 아니라고는 안 해?
뭐가?
지금 얘기해. 넌 아니야라고 딱 얘기해줘. 확실해?
아니야. 소민이.
야, 됐어. 나도 아니야. 아닌데.
아닌 게 어딨어. 잘 몰라. 그거 나 그러다 결혼하는 거 이렇게 공원이도 나한테 아니라고 그랬어.
세찬이 얘기했는데 소민이 눈 돌아가는 거 몇 번 봤대. 소민이 눈 돌아가는 거 몇 번 봤대.
아니.
귀여워. 귀여워.
귀엽대잖아요, 언니가.
귀여워.
매력 넘치지.
야. 와, 문어도 좋다.
삼합.
우와. 형 이거 봐요.
이거 진짜 땡긴다. 와, 삼합이야. 야, 돼지고기에다가 와, 김치에다가.
연포탕이네, 연포탕.
이거 진짜 땡긴다.
와, 이거 미쳤다, 이거. 이거.
국종 씨 앉아요.
네, 알겠습니다.
야, 너 왜 내 옆에 앉아? 나 싫어한다며. 야, 너 왜 내 옆에 앉아? 나 싫어한다며.
야, 절로 가, 그럼 네가.
너 나 안 좋아한다며, 내 옆에
네가 절로 가. 앉아, 그냥 앉아. 자리가 없어, 앉는 거야.
싸우다 점점 더 싸우다가 티격태격.
예전에 한테는 지효도 그럴 때가 있었지.
그렇죠. 잘 있니?
잘 지내?
잘 있더라.
잘 보고 있어.
자, 첫 번째 가을철 별.
네. 우리 현희 씨하고 우리 박지현 씨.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아까 왔는데 안 계셔가지고 오자마자 찾았어요.
안 계셔가지고.
안 계셔.
텐션 하이 텐션.
아니 지현 씨는 곤지암에 나오시지 않으셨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야 곤지암.
그래. 아, 왜 곤지암 얘기를 왜 안 했어요?
나 살면서 본 영화 중에 제일 무섭게.
곤지암 진짜 내가 무섭게 봤거든요. 그 런닝맨 저 첫 출연 소감이 좀 어떠신지 좀 궁금해요.
저 예능 자체가 처음이어서 진짜 너무 떨리고요.
아, 처음 출연하세요?
잠깐, 정말 잠깐 1박 2일에.
아, 1박 2일 나갔었어요?
1박 2일에.
아, 1박 2일 나갔었어요?
아주 잠깐.
뭐 하면서 인터뷰하는 거예요? 뭐 하면서 인터뷰하는 거예요?
아니 질문해놓고 형 질문을 해놓고
바람에 날려가지고. 지현 씨 미안합니다.
아닙니다. 강아지 풀인 줄 알았어.
아, 면도 좀 하고 와요.
아니, 죄송합니다.
강아지 풀인 줄 알았어.
아니 그 저기 현희 씨는 세찬 씨가 오빠인가요?
아니요, 제가 선배인데 나이는 어려요.
아, 이런 스타일이네, 여기.
야, 여기네.
아, 우리와 같은 사이구나.
근데 늘 누나는 저한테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늘 이렇게 늘.
야, 돈 받으라고 임마. 돈 받으라고.
왜 뭘 받아요? 형이 해야 되는 거라고 형이.
아, 내가 해야 된다고? 아.
내가 농담 아니고 석진이 형은 후배 터치 한번 해.
해요.
석진이 형은 후배 터치 한번 해.
해요.
석진이 형하고 소민이는 진짜 후배 터치 한번 하려고요. 소민이 형 진짜 혹독하게.
네, 해야 돼.
혹독하게 소민이 좀 해야 돼요. 오늘 분장에 대해 진짜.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거는 저 예능이 개그맨으로서 이건 안 돼요. 개그맨으로서 이건 안 돼요. 개그맨으로서 이거는 안 돼요.
약하죠요.
자, 오늘은 산의 진미가 넘쳐나는 가을을 맞아 게스트와 함께 맛집을 다니며 가을철 별미들을 맛볼 예정입니다.
야, 둘이 좋은 날 왔네.
좋은 날 왔네.
엄청 고생하는데 이 프로그램.
대박이네.
좋은 날.
아니 재석이 형은 왜 안 보여? 아니 재석이 형 어디 숨은 거야?
광수다, 광수.
형! 세찬이, 세찬이.
야, 역시 프로라마다, 프로라마야. 야, 이거 봐봐. 돌아다닌다고 지금 되는 게 아니에요. 응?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재석이다.
깜짝이야.
터치했어. 여기 터치했어.
나 진짜 말인 줄 알았어. 라마예요?
예.
아 진짜.
라마야?
나 살았으면 진짜 라마가 있는 줄 알았네.
진짜 라마야.
야, 잘 숨어 있었는데.
완전 라마네.
와, 진짜 몰랐어.
대박이다, 야. 이
두 개죠. 저 떼겠습니다.
아, 오케이. 깜짝 놀랐네.
자, 하나 아니고.
깜짝 놀랐네. 아, 이렇게 보니까 여긴 아니다. 여긴 아니야. 여긴 무조건 아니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나 참. 그러지만 이걸 못 찾나, 이렇게?
오빠, 배에 있어요, 배. 배에 있어요, 배. 배에 붙이는 데가 있어요.
아, 그 배다.
우와, 형 배에 있다.
오, 오빠 대박이다.
아, 재석이 형.
배 있지. 배 있지. 배 있어.
아, 나 진짜.
지연아, 너도 술 잘 먹어?
아니요, 저는 술 잘 못 마셔요.
아, 진짜.
낙이 뭐야, 낙이?
전 게임 좋아해요.
어, 뭐야? 무슨 게임?
롤이랑 배그.
어? 진짜로?
이게 또 게임 매니아네.
로리 망태? 로리 망태?
형, 사자성어 어떤 사자성어야? 로리방패는 형.
진짜야! 리그 오브 레전드하고.
네.
배틀그라운드.
아, 형. 저 형 뭐라고?
이거 지금 사물놀이 이런 거.
얼굴 빨개졌어. 아니, 롤.
리그 오브 레전드 롤.
현이야, 오늘 제이슨은 뭐해?
제이슨은 오늘 라디오 사실 둘이 같이 갔는데 제이슨이 고정됐거든요.
현이 누나가 결혼하기 전에 그 지금의 제이슨이랑 그 해외여행을 되게 길게 갔어요. 결혼하기 전에.
얼마나 오래?
얼마나?
결혼하기 전에.
전에?
네.
아니, 왜 이렇게 길게 갔어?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사귄 지 6개월 만에 결혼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는 일이 없으니까 스페인을 2주 동안 갔는데 밖에를 거의 안 갔어요.
여행 무조건 가봐야 돼.
밖에를 거의 안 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서로 알아가는 과정이. 그러니까 이제 서로 알아가는 과정이.
맞죠? 그거 뻥 맞죠? 거짓말 맞죠?
맞죠?
그거 거짓말 맞죠?
맞죠?
자체 뭐 바로크 양식 이런 거 하나도 없고 그냥 어쨌든 서로 알아가는 과정이다 보니까.
약간 그 치명적인 게 있나 보네.
아니, 있어요.
있어요. 매력 있지.
매력 있잖아, 엄청. 재밌고.
맞아, 재밌어.
재밌는 게 짱이야.
혼자 살 줄 알았는데 갑자기 인연이 나타나서 좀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 같아요.
인연이 있어.
예.
언제 느낌이 딱 와요, 만나.
너 근데 좀 만족하나 보다, 오늘 분장은.
나?
어.
야, 윤도 해봐. <laughs> 뭔들 안 좋나? 근데 이거 잔디 인형 머리 아니에요? <laughs> 잔디 인형 머리 아니에요? <laughs> 참 멋있는데?
나도 우리 엄마를 닮긴 닮았다.
야.
이제 와서 느낀 거야, 진짜로. 어, 나, 형! 나 이거 홍현이 누나인데? 봐봐. 야, 소민아, 봐봐. 선배님.
찬아, 재석이 오빠 지금 있잖아. 그때 거기 동물원 옆에 있던 캥거루다. 동물원 옆에 있던 캥거루다. 봐봐. 똑같아, 캥거루야. 어, 옆으로. 봐봐.
아유, 분장하시면서 웃으시면 안 되죠. 아니, 분장하시면서 웃으시면 안 되죠. 선생님, 아, 이게.
오빠 그 캥거루예요. 와, 여러 가지가 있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다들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치시기 바라겠습니다. 완벽하네, 완벽해. 완벽하네, 완벽해.
아니, 솔직히 분장 안 했을 때랑 더 똑같아. 어? 나만 밥 먹는다.
라마 이거 흔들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흔들어줘야 먹으라고. 자, 아마 먹자. 자, 아마 먹자. 아마야. 자, 그렇지.
나 이거 소민이는 너무 건성건성인데 이거.
형, X요. 이거 카드 하나 줘야 돼. 옐로, 진짜 옐로 카드야. 이거 안 돼.
아, 근데 미니언즈는 머리카락이 너무.
아니 이거 뭐야, 방송하려면 그래도 최소 이 정도는 돼야지.
아, 옆에서 너무 쩝쩝대시네. 옆에서 너무 쩝쩝대시네. 아, 정말. 라마 씨 너무 쩝쩝대시네. 아, 정말.